가격에 비해서 양도 엄청 많이 주세요. 여기가 서울이 아니라 부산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. 아, 매워. 냉면의 종류에는 일반적으로 물냉면과 비빔냉면이 있습니다. 하지만 해주냉면에는 스트레스를 확 날려주는 매운 비빔냉면이 있다고 해서 김선배가 달려가봤습니다. 해주냉면만의 특별한 맛, 매운 비빔냉면! 서울에서는 매운 비빔냉면 하면 해주냉면이라고 합니다. 그 정도로 유명한 집입니다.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강추하는 맛이며 계속 생각나게 하는 매운맛이라는데 그 맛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확인해 보시죠. 해주냉면의 위치는 종합운동장역 9번 출구로 나오셔서 조금만 걸어가시면 됩니다. 빨간색 글자 간판이 매운맛을 상징하는 것 같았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선배 인사드립니다. 이야기를 좀 듣고 왔는데 여기 오면 일단은 비냉을 꼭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예. 비냉을 먹고 또 물냉을 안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물냉도 같이 주문을 일단 했습니다. 예. 비냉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덜 비볐어요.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많이 매운데요. 그래도 육수를 약간 이거 냉면이 평양냉면 같아요. 이거 냉면이 밀면보다 면이 훨씬 더 탱글탱글하네요. 근데 뭐가 더 낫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면이 조금 먹기가 가위로 한 번 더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면이 되게 쫀득쫀득해요. 그리고 왜 너무 <coughs> 매워서 못 먹는다 이런 게 아니라 맛있게 매운맛. 아니, 사레가 갈렸어요. 사레. 그리고 깜짝 놀란 게 가격이 진짜 싸요.
냉면이 5,500원이면 가격이 진짜 싼 거거든요. 왜냐면 부산 밀면이 8,000원이에요. 8,000원. 부산 밀면이 8,000원인데 서울 냉면이 5,500원이면 그리고 여기에 먹는 방법이 적혀져 있어요. 냉면을 먹을 때 이렇게 먹어라. 가격에 비해서 양도 엄청 많이 주세요. 여기가 서울이 아니라 부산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. 인심이 정말로 후합니다. 살짝 뻑뻑하니까 육수를 조금 넣어서 먹을게요. 육수를 조금 넣으니까 비비는 것도 잘 되고 맛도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저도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좀 맵긴 매운데 이 정도면은 매운 거를 못 드시는 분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. 근데 다 먹고 나면 좀 입이 좀 하겠죠? 비냉을 하나 시켜가지고 육수랑 조금 나눠가면서 드시면은 그게 좀 현명할 것 같아요. 중독되는 맛이네요. 비냉 먹다가 물냉을 먹는데 물냉 먹으면서 비냉이 계속 생각이 나요. 그런 맛이에요. 이게 원래 좀 사람들이 매운맛을 찾는 이유가 그런 거잖아요. 근데 스트레스도 좀 풀리고 계속 땡기는 그 맛이 계속 생각이 나고, 그래서 이게 매운 거를 좀 사람들이 많이 찾나 봐요. 맛있게 매워요. 근데 여기 오면은 혼자 오셔서 먹을 수 있게끔 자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. 요즘 또 혼밥이 대세니까 그런 거 생각 안 하시고 그냥 오셔가지고 냉면 한 그릇 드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면을 먹고 맵다 그러면은 바로 육수를. 아, 매워. 아, 확실히 맵긴 매워요. 아. 네, 일단은 한 그릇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. 네, 자기 동네에 맛집이 있거나 맛집에 대한 정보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열정선배 김선배였습니다. 안녕.